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한민국의 고속버스 기사입니다. 허경영의 삼삼 정책 중에 국민배당금 정책이라고 있습니다. 국민배당금 정책은 대한민국을 주식회사로 보았을 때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주주이자 주인입니다. 그래서 월 백오십만 원, 십팔 세부터 만 십팔 세부터 월 백오십만 원을 받는 것이 국민의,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주인으로서 당연히 받을 권리입니다. 그것이 국민배당금 정책입니다. 대한민국을 주식회사로 봤을 때 대한민국의 총 재산이, 자산이 칠경이라고 합니다. 칠경 정도. 칠경에서 국민 오천만 원을 나누게 하면 국민 일 인당 약 십사억, 십사억을 대한민국 국가에 맡겨놓은 것입니다. 십사억에 대한 국민 배당금, 대한민국 주식회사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주인으로서 당연히 받을 권리입니다. 그래서 국민배당금 정책은, 허경영의 삼삼 정책은 서른세 가지가 기어 이빨처럼 서른세 개가 맞물려 돌아가야 됩니다. 그냥 한 가지 정치인들이 한, 한두 가지를 뚝 떼가지고 정책을 하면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국민배당금 정책은 허경영 총재만이 대통령이 돼가지고 정치를 했을 때 서른세 개가 맞물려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리 되면은 민, 민주주의의 완성 정책을 신정정치라고 합니다. 자본주의 완성, 완성을 중산주의 정책이라고 합니다. 국민은 대한민국에 태어났을 때 모든 국민은 중산층으로부터 시작한다. 그게 국민배당금 정책 월 백오십만 원, 만 십팔 세부터 백오십만 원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정인태 교수님의 허경영 총재님의 삼삼 정책 지지선언을 적극 지지합니다. 정인태 교수님, 화이팅!